국회 정보위 취소, 국민의힘은 국가 안보마저 발목잡기의 수단으로 삼을 셈입니까? 이종석 국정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 채택을 위해 열릴 예정이었던 정보위 전체회의가 국민의힘의 몽니로 전격 취소되었습니다. 국민의힘에 묻습니다. 이러고도 국민의힘이 안보를 중시한다 말할 수 있습니까? 전 세계에서 전쟁과 군사적 충돌이 벌어지고 있는 현실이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의 대외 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은 칼날 위를 걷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현안들이 곳곳에 산적해 있는데 국정원장을 공백으로 둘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전임 국정원장의 내란 가담 의혹까지 철저히 밝혀내야 하는 마당에 국정원장 자리를 공석으로 남겨두자니 참담합니다. 국민의힘의 발목 잡기로 국정 정상화가 지체되는 것도 모자라 국가 안보를 위협받는 상황에 이르지 않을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국민의힘은 당장 정보위 전체회의를 소집해 이종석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채택할 수 있게 협조하십시오. 그것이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기 위한 길이며 안보를 중시하는 자칭 보수 정당이라면 마땅히 해야 할 일임을 지적합니다.